안녕하세요. 최종원입니다. 오월 셋째 주 증시 코로나랑 중국 때문에 아주 말썽입니다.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조정장 롤러코스터의 이유 정확하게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트럼프가 분명하게 관심 없다라고 선을 그어줍니다. 근데도 중국이 말썽이에요. 어떤 내용이었느냐? 시진핑은 아니고 중국 내부에서 무역합의, 일 단계 무역합의 없자라고 파토 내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런 것이냐 따져봤는데 일 단계 무역합의는 중국한테 불리한 합의였다. 그래서 새롭게 다시 협상을 진행해야 된다. 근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내가 취할 수 있는 이득 양보하면서까지 재합의를 할 이유가 없죠. 왜? 중국이 그동안 마음에 안 들었었으니까. 패권 국가는 미국이고 유리한 건 난데 왜 내가 양보를 해줘야 되냐라는 게 트럼프의 입장인 거죠. 근데 중국은 어차피 트럼프의 말을 들어줘야 되는 걸 알면서도 이렇게 딴지를 겁니다. 왜냐? 이렇게 딴지를 걸면은 단기적으로는 타격이 입혀지죠. 누구한테? 트럼프한테. 어떤 식으로요? 지금 미국산 콩을 계속 중국이 사줘야 합니다. 만약에 이거를 안 사준다라고 하면은 미국 서부권의 팜벨트에 단기적으로 경제적 타격을 입히게 되죠. 경제적 타격을 입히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먹히나요? 당연히 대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팜벨트에 대해서 이렇게 짜잘짜잘한 공격을 입히게 되면은 결국에 그게 누적이 돼서 트럼프에 대한 책임론을 꺼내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서부권 팜벨트의 유권자들이 대선에서 좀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는 거죠. 그럼 트럼프는 여기에 대해서 그대로 당하고 있느냐? 아닙니다. 중국이 계속해서 심기를 거슬리게 되면은 당연히 추가 관세 카드를 꺼내게 되죠. 중국을 이걸 알면서도 계속 하는 겁니다. 추가 관세 두들, 두들겨 맞을 거 아는데, 아는데도 하는 거는 어차피 미국의 요구사항을 들어줘야 되는 것이고, 고분고분하게 들어주면은 트럼프의 요구사항이 더 커지니까 요구사항이 추가되는 것을 막는 것, 지연시키는 목적도 있고, 그러면서 심기를 거슬려서 화가 잔뜩 나게끔 트럼프의 인내심에 도전을 하는 거죠. 선을 넘을랑말랑 넘을랑말랑 하면서 심기를 거슬리게 되는 거고, 그것을 이용해서 종합적으로는 대선을 망치게끔 하려는 의도라는 겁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여기에 걸려들지 말지는 모르겠어요. 계속해서 선을 긋고 있는 트럼프인 거고, 강경하게 대체 카드를 꺼내놓을 것인데, 뭐 그거는 당연히 추가 관세겠죠. 추가 관세랑 그리고 일부 중국 기업 제재 조치, 그런 것들을 통해서 반격을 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국내 증시에 미치는 팩트는 그냥 그 과정 하나하나가 다 악재라는 거예요. 씨알도 안 맥히는 트럼프의 한마디, 이거는 호재가 안 되는 것이고, 이렇게 하나씩 던져지는 악재는 다 고스란히 국내 증시에 반영이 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계속 나오게 될 얘기고, 이런 행태를 좀 막기 위해서, 선을 긋기 위해서 어떤 것을 꺼내느냐, 코로나 책임론도 꺼내고 있어요. 코로나에 대한 책임은 중국에 있고, 중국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돼서 셧다운이 진행돼서 미국의 경제가 힘들어졌다. 이만큼. 이것을 너네가 보상해줘야 된다 라고 하면서 보상성 무역거래를 추진시키겠죠. 뭐 그것도 안 먹힌다라고 하면은 또 추가 관세에 들먹이면서 압박을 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서로 아웅다웅 하는 것이지 결국에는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중국이 일 단계 무역 합의를 계속 이행하는 거, 미국산 콩을 계속 사는 거죠. 이 상황은 뭐 끊임없이 반복이 될 겁니다. 코로나가 완전히 끝나더라도, 코로나에 대한 영향력이 완전히 사라지더라도 책임론, 일 분기, 이 분기 실적 악화에 대한 부분, 경제의 구멍에 대한 부분은 좋은 구실로 남게 될 거고요. 미국한테는 한없이 좋은 상황이지만 한국한테는 계속해서 새로운 악재, 새로운 악재로 증시를 흔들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는 거, 이슈 흐름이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증시를 툭툭 떨어지게 만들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요. 이번 주에도 계속 그럴 거고, 다음 주에도 또 그럴 거고, 다다음 주에도 또 그럴 수 있는데, 우리가 염두해야 될 거는 안심해도 되는 부분은 요겁니다. 증시가 일정선 이하로 하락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게 발동이 되죠. 그거라고 하면은 연기금의 방어 매수세와 플러스로 이번에 정부에서 추진한 어떤 거죠? 증시 안정 펀드 자금이죠. 유월까지 나오는 이런 단발성 악재 같은 경우에는 일정 부분 주식, 증시가 하락하더라도 다 끌어올려집니다. 대신에 우리가 우려해야 될 부분은 이거죠. 증시가 하락한 이후에 반등하기까지, 반등이라고 하면은 정부 자금이 들어오는 거죠. 들어오기까지 분명히 시간차가 존재합니다. 이 시간차가 꽉 찬 음봉 상태로 공포감을 불러일으킬 만한 모습을 띠면서 일정 시간 유지가 될 거고, 여기에 사람들이 위축이 돼서 투매를 일으킨다라는 것이죠. 대부분의 영역으로. 그러면서 뭐 헤지 테마가 시장을 장악할 건데, 그런 상황이 나오고 나서 정부 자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반등이 출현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다 당하는 거예요. 낚시죠. 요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오늘처럼 장중에 기술적 반등이 진행되는 흐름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단발적인 흐름이니까 금방 나오는 것이고, 사람들이 혹할 정도로 악재 이슈가 크게 터지게 되고 증시가 휘청이게 되면은 이 상황을 이용해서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많이들 해먹을 것이다. 그런 흐름이 나오더라도 언제까지? 증시 안정 펀드 자금이 유효한 유월 말까지는 계속 반등이 나올 거라는 거. 결국에는 박스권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박스권은 뭐 천구백 포인트 전후에서 이천 포인트가 아냐 마냐, 천구백 포인트, 천구백오십 포인트 돌파하냐 마냐로 박스권 유지하는 것이고, 이런 무역전쟁 이슈가 다시 한번 불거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박스권이 확대가 돼가지고 천구백 포인트에서 천팔백 포인트 사이에 이런 흐름 예상해 보시면 되겠네요. 이슈의 발단이 정확히 어딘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요 쟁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죠. 미국산 콩, 그리고 중국산의 희토류, 이런 것들이 이러한 흐름에서 발생될 수 있는 해지성 테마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앞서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던 내용이라 이번 영상에서는 다시 언급을 안 해드릴 겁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에 계속 나올 흐름이라는 거, 계속 부각될 이슈이고 악재 이슈라는 것만 인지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중기적으로 유효한 이슈, 악재성 내용은 꼭 미리미리 체크를 해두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내용들 확인하시면서 시장 살펴가시길 바랍니다.